안녕하세요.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클리닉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뮬피부과는 그 안티에이징을 이제 전문으로 하는 이제 클리닉인데 여러 가지 안티에이징 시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술들이 정말 효과를 좋게 내고 잘 유지가 되려면 몸도 같이 안티에이징이 되어야 됩니다. 기존의 건강검진은 현재의 어떤 질병 상태를 파악하고 조기 진단해서 치료하는 거에는 적합하지만 그 이전의 단계, 노화가 어떻게 해서 진행이 되고 현재 내 몸 상태, 세포의 기능 상태가 어떤지를 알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기능의학 검사나 유전자 검사는 내가 좀 건강하게 그리고 젊게 이제 나이 들어가는 거에서 아주 기본적인 검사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유전자, 유전체 검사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각자 유전자 정보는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하는 이제 이디지씨 같은 경우는 한 오십사 가지 항목에 대해서 라이프 스타일, 뭐 식이습관, 뭐 영양치료에 대한 부분, 운동과 관련된 것까지 포함해서 항목들이 있습니다. 일단 유전체 검사를 하시게 되면 영양소에 대해서 본인이 좀 취약한 영양소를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동하는 패턴이나 그리고 음, 음주에 대한 거, 흡연에 대한 뭐 의존도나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상담을 할 때 주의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고요. 또한 이제 라이프 스타일 중에서 우리 식이습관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단 거에 대한 이제 역치가 좀 낮은 분들은 이제 단 걸 잘 못 느끼게 되니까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이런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좀 더 주의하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능의학 검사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검사를 해보면 이런 장내 세균들이 어떤 생태계 환경에 있는지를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안 좋은 유해균이 있으면 그런 유해균을 없애는 제균 치료를 하고, 도움이 되는 뭐 프로바이오틱스가 있거나 프리바이오틱스가 있으면 그런 것들을 좀 처방을 하고, 그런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전체적인 생태계를 좋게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음식물 면역 반응 검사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러면 평소에 내가 즐겨 먹던 음식이 내 몸에 들어와서 계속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그리고 장누수증후군과 함께 그런 면역복합체를 이루어서 내 신체 조직에 안 좋은 데미지를 일으키면 이제 조절을 해줘야 될 거고, 우리가 세포 레벨에서 세포의 어떤 기능, 그리고 이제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이제 평가하기 위해서 소변 유기산 검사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 어, 세포의 기능이 좀 떨어지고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필요하면 보충을 해주고, 그래서 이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좀 좋아지고 또 에너지 생성이 좀 좋아지면 훨씬 더 뭐 피로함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지금 느끼고 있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좋아질 수가 있고요. 이제 그거하고 함께 이제 자율신경계 검사를 많이 하는데, 이런 자율신경계 검사를 해보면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이 부조화가 있거나 너무 극단적으로 되어 있거나 전체적으로 자율신경계의 어떤 기능이 좀 떨어져 있거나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당독소라고 하는 그 검사를 피부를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런 당독소는 사실은 노화에서도 아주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고 여러 가지 이제 만성질환하고도 다 관련이 되는데, 그런 당독소가 높은 분들은 당연히 식이습관부터 이제 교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당독소를 좀 더 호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영양치료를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 뭐 이거 외에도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해가지고 요즘 이제 코로나 시기다 보니까 이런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면역주사, 이뮨알파 같은 주사를 하기도 하고요. 그 검사를 하고 나서 평가를 해서 이제 적절하게 필요한 경우는 치료를 하지만 대부분은 생활습관 교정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먹는 거, 그리고 필요하면 그 먹는 거에서 부족한 영양치료, 그리고 이제 라이프스타일 중에서 뭐 수면이나 뭐 스트레스 관리 같은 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통합적으로 우리가 면담을 하면서 이제 코칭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개선시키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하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 아무리 좋은 안티에이징 시술들을 피부를 통해서 받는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그 결과 효과는 정말 받아들이는 내 몸의 환경에 따라서 너무나 다르거든요. 겉으로도 당연히 안티에이징이 되는 그런 시술도 받아야 되지만 내 몸도 좋아지는 소위 말하는 inner beauty, inner 안티에이징도 같이 되어야 사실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고요. 일단 만약에 그렇게 되면 피부도 좋아지고 얼굴도 안티에이징이 되고 몸도 안티에이징이 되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어떤 몸에 대한 그런 사인들이 많이 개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일석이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당연히 처음은 얼굴이나 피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실 텐데, 그 얼굴이나 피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술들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거와 함께 몸이 같이 좋아질 수 있는 이런 안티에이징 검사 그리고 치료 상담을 같이 하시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이었습니다. 오늘도 저희 뮬피부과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